설명을 잘 드려야겠다. 여기 그러면은 농업,
여기 이제 농수관 저 뭐 이거 물 나가는 쪽에 이게.
음, 물 나가는 쪽.
예, 관정에 이제 빨아들이는 쪽이고.
음, 음.
예, 그거예요. 음.
그러니까 해놓고 한 개 더 설치해야 돼요. <laughs> 두 개 팠거든요.
음, 음,
일단은 급한 거는 우리 하우스 옆에 지금 모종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 지금 설치하고, 나머지 이제 작물 심을 때 그거는 아직 시간이 남았으니까 그건 천천히 하려고.
예. 예. 이건 끝났어요. 이제 농수관 여기 풀러가지고 조리기만 하면 끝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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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는, 예. 농수관 거 조립하는 방법은 아, 아시죠? 순서대로?
농수관? 잠깐만요.
까만 거 저거 저거 농수관이라고 그러거든.
아, 어, 저거 말고 저기 없는데?
그거지요. 예? 농수관 저 까만 걸로 연결할 거 아니야, 이게 여기.
음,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좋은데 저기 지금 없어, 그러면은.
농수관이요?
어.
몇 메다나 까실 건데, 거기.
아까 얘기했잖아. 이십 미터 정도, 십오 미터, 이십.
이십, 여기서 나가는 게 이십 미터예요?
예, 예, 예.
그 농수관 해가지고 어떻게 하려고? 이십 미터 가서.
그거 물통에 이어야죠.
아, 물통에, 물통에 위에다 해야 돼, 위에다가.
어. 그러니까.
위에다가.
어.
그 물통이 있으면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려요, 올려야 돼.
그렇죠.
그렇지 않으면 여기서 이렇게 올리든지.
응.
근데 이러면 자리를 많이 차지해, 이렇게 올리면.
이래갖고 이래 올라가야지.
그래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려야 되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엘보 여기서 써야 돼. 엘보 써가지고 여기도 엘보 이렇게 써와야지 제대로 지평으로 들어가려면 바짝.
응, 응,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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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엘보 두 개 있어야 돼. 이거, 이건 잡아주지, 안, 안 돌아가게.
일단 그, 예, 예, 잠깐만. 아니, 쉬운 게 아니고, 처음 하는 사람은 이렇게 연-, 조립은 다 못하지.
엄청 쉬워, 이거는. 네. 아니, 이게, 이게, 이게 아주 제일, 그, 농사짓는 제일 쉬운 쪽에 속해, 이거는.
응. 그래요.
예. 왜냐면 위로 들어갈 때 물이 일로 나온다고 생각하면.
그러니까, 이런, 이런 연결하는 거를, 그냥 이것만 사갖고, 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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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못하죠.
예. 하려면 못해요. 엉, 어, 엉터리로 해요, 엉터리로. 그리고 또 제대로 못해요.
그러니까. 그냥 나는 자동 펌프 사갖고, 그 관정에 호스 엮고 물만 퍼일 줄 알, 그렇게만 생각했죠.
예. 아니, 제대로 해야 돼, 하려면. 뭐든지 하려면은 안 해니만 못해.
음, 음, 음. 그렇죠. 뭐, 혼자 좀 비용 아끼려고, 뭐, 그렇게 하다 보면은 진짜 또 엉터리 하고 막 그러면.
예. 예. 이건 관정 안에다 이렇게 집어넣어야 돼요. 이 찌꺼기 올라오지 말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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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이 호스를 그 안에 집어넣고, 이게 만약에 호스가 이렇게 쭉 와가지고 이 관정 안에 이렇게 들어가서 물속에 집어넣고 이게 물이 이렇게 올라와서 저기로 가는 거예요.
응. 응. 그렇죠, 그렇죠.
몇, 몇 메다?
팔 미터?
팔 미터, 아, 맞다, 팔 미터라고 그랬어.
어.
이게 들어가나? 아, 이 정도 굵다. 오십 밀리미터, 오십 밀리미터니까, 오십 밀리미터니까.
이게 똑같은 용량이에요. 아니, 사십 밀리미터.
어, 사십 밀리미터, 어.
그럼 이게 안 들어가겠네. 이거는. 그래, 설치하지 말고 이것만.
그렇지, 이거는, 이거는 안 들어가지요.
아니, 그거는 그 이것만 잘라야 되겠다.
어.
그리고 요것만 찍어 놓으면 돼. 이렇게.
어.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
예, 이 번, 삼 번. 맨 마지막에 이게 사 번이야.
아,
입구에다 이렇게 걸쳐야 돼요. 그 대신에. 이거 할 때는 이렇게.
아, 음.
찍어놔, 요거는.
그러니까 이 고무를 언제 어디에 열지 잘 몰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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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찍어놔요. 이렇게 이대로.
아, 예, 찍었어, 찍었어요.
요렇게 해야 돼.
예.
그래가지고 이제 고무가 입구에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밀어야 돼.
아하.
근데 하나가 여기 덜 나갔으면 이제 밀어놓아야 되고, 거기 그게 제대로 안 되면은
응. 아, 거기 덜 들어가면 밀어야 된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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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져나갔잖아.
아,
그래서 요, 요 반지가 반 이상 잘 들어가야 돼. 두 번째 게. 이 반 이상 들어가야 돼, 이게.
아, 아, 아.
반 이상 안 들어가면 물이 새요.
물이 샜고, 어, 오케이.
어, 이제 반 됐죠.
예.
그러면 이렇게 딱 하면 이제 이게 조여져요. 그 다음부터는.
음, 그럼 물려갖고, 오케이.
그래서 천은 이제 아까 배워서 그대 해가지고 묶어놓으면 돼요.
예, 예, 고서 이제 묶으면 되고. 역시, 초보가 할락하이 뭐 한다.
요, 요 잡아, 이걸 잡아주셔야 돼요. 어.
어.
안 밀리게. 네, 됐어요. 그럼 다 된 거예요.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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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립 다 됐네.
그러면 이제 천을, 예, 다 된 거예요.
설치만 하면 되겠네, 그죠?
예, 저기 가서 이제 요걸 감정 설치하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눌러.
눌렀잖아.
됐어.
왜 안 들어가지? 일단 물 나오는가 한번 보자.
더.
이거 몇 마리짜리 샀어요?
한 마리요. 올라오지.
이것도 약한데.
야, 이 정도는 잘, 잘 올라오는 거지. 응? 수돗물보다는 많이 나오잖아. 응?
그, 모래가 뭐 막 흘러요.
그거는 관정 큰 거고. 설탕물이 많다. 오래, 오랫동안 안 푸, 안 푸니까. 그, 그걸로 튀어, 튀어, 튀어. 일로, 일로. 성공했네. 아이고. 어쩔 수 없었어. 어이구야. 자국을 다 냈네.